연예인들도 급찐급빠 다이어트 필수템 오뚜기 가뿐한끼 현미밥을 소개해드릴게요. 이 제품은 150g의 작은 공기 크기로 즉석밥으로 정말 간편하게 즐길 수 있어요. 현미밥이라 건강에도 좋고 혈당 조절에도 효과적이라는 점이 매력적이죠. 특히 이 제품은 현미와 백미가 50-50 비율로 섞여 있어서 식감도 부드럽고 맛있답니다. 전자레인지에 2분만 돌리면 바로 먹을 수 있으니 바쁜 일상 속에서 정말 유용하죠. 그리고 유통기한도 넉넉하니 걱정 없이 구매할 수 있어요. 무엇보다 215kcal로 다이어트에도 딱 좋은 칼로리여서 건강한 한 끼를 찾는 분들에게 적극 추천해드립니다. 정말 맛있고 건강한 식사를 원하신다면 이 현미밥 꼭 한번 시도해보세요. 오뚜기 컵누들 매콤한 맛을 소개해드릴게요. 37.8g의 작은 컵에 담긴 이 제품은 매운맛을 좋아하는 분들께 딱이에요. 특히 다이어트 중인 분들에게 추천하고 싶어요. 칼로리가 고작 120kcal라서 부담 없이 한 끼로 즐길 수 있답니다. 컵 형태로 간편하게 먹기 좋고 유통기한도 넉넉해서 언제든지 꺼내 먹기 좋아요. 제조사인 오뚜기의 신뢰감 덕분에 더욱 안심하고 먹을 수 있죠. 매콤한 국물과 쫄깃한 면발이 조화를 이루어 정말 맛있답니다. 바쁜 하루 속에서 간편하게 한 끼를 해결하고 싶다면 이 컵누들을 꼭 시도해보세요. 이 제품은 가뿐한끼 매콤 닭가슴살 카레예요. 130g의 간편한 패키지로 3개가 들어있어서 정말 좋답니다. 소비기한도 넉넉하게 2025년까지니까 걱정 없이 보관할 수 있어요. 이 제품은 즉석 완조리 식품이라 전자레인지에 30초만 돌리면 바로 맛있는 한 끼를 즐길 수 있어요. 매콤한 맛이 특징인데 닭가슴살과 병아리콩, 양배추, 당근 등 건강한 재료들이 가득 담겨 있어서 다이어트 중에도 부담 없이 먹기 좋답니다. 특히 칼로리가 낮아서 다이어트 식단에 딱 맞는 아이템이에요. 간편하게 즐길 수 있는 점도 정말 매력적이죠. 맛도 기대 이상으로 훌륭하니 꼭 한번 시도해보세요.